얘들아 안녕. 사랑반 윤서영 선생님이야. 선생님이 여기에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를 데리고 왔는데 한번 잘 뛰는지 보자. 우와! <laughs> 폴짝폴짝 잘 뛰지? 어, 선생님이 어, 개구리를 종이컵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 음, 오늘 이 종이컵을 이용해서 놀이하는 법을 소개해 주려고 해. 어, 먼저 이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 먼저 설명을 해줄게. 이 개구리는 종이컵 두 개, 그리고 고무줄, 노란 고무줄만 있으면 돼. 어, 이 노란 고무줄을 선생님이 개구리 몸 위에다가 이렇게 감아줬어. 그리고 종이컵이 잘 빠지지 않게 밑에 가위를 살짝 살짝 가위로 잘라줬어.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고무줄을 끼웠거든. 그리고 이렇게 개구리를 꾸며줬는데, 자, 여기 이 고무줄에 밑에 고무줄, 아니, 밑에 종이컵이 어, 닿게 놓은 다음에 손을 놓으면 와! 폴짝 잘 뛰지. 음, 이렇게 어, 종이컵을 가지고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를 먼저 한번 만들어 봤어. 그리고 어, 이제 종이컵으로 다양하게 놀이하는 방법을 소개해 줄게. 어, 오늘도 선생님이 방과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놀이를 소개해 줄게. 선생님. <laughs>
안녕, 개구리처럼 나타난 반가운 선생님, 강 선생님이야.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종이컵으로 다양하게 한번 놀이를 해볼 건데요.
네. 와, 종이컵이 엄청 많아요.
네, 종이컵 놀이하면 딱 떠오르는 놀이가 어떤 게 있으세요?
네. 음, 쌓기놀이랑 또 아까처럼 저렇게 개구리를 만들어서 인형도 만들고, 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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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미술 활동 그런 놀이. 네, 맞아요. 어, 우리 친구들도 아마 종이컵을 쌓는 놀이는 아마 많이 해봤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먼저 우리 종이컵을 갖고 좀 쌓기 놀이를 해볼까요?
네. 자, 뭐 누가 높이 쌓나?
어, <laughs> 네, 그것도 괜찮네요.
<laughs> 누가 빨리 쌓고 빨리 접나?
어, <laughs> 뭐 그런 놀이도 아마 많이 해봤을 거예요.
<laughs> 네.
우리 한번 누가 높이 쌓나를 해봐요. 종이컵을 이렇게 두 개 사이에 종이컵을 올려놓으면 점점 점점 높이 쌓을 수 있겠죠?
한순간 잘못되면 골든탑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간격을 유지하면서 해야 되겠죠?
음. 맞아요. 집중, 집중. 음. 좀, 좀 길었네.
선생님 거랑 저희 연결시킬게요.
네.
근데 아마 친구들이 이런 모양으로 쌓는 건 많이 해봤을 텐데 종이컵을 네, 방향을 바꿔서 한번 네, 이렇게 해도 어려운데 또 멋진 모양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방향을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모양이 바뀌겠네요.
네.
이렇게요. 무서워요.
<laughs>
음.
네. 이런 식으로 네네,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네, 우리 이제 다 쌓았으니까 한번 이거를 <laughs> 무너뜨려 봐야겠죠?
네.
<laughs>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 놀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냥 무너뜨려도 되지만 공을 굴려가지고 네, 무너뜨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어? 제가 이렇게 공을 준비했거든요. 두 개를 동시에 무너뜨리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어요. 이 가운데를 향해서 공을 한번 굴려볼게요. <laughs> 딱 가운데가 무너졌네요. 한번 우리 이번엔 입김으로 무너뜨려 볼까요?
음.
하나, 둘, 셋.
와.
와!
돼지 삼형제 동화가 떠올라요.
<laughs> 어, 맞아요.
<laughs> 네, 늑대가 나타났다.
거의 늑대가 네, 입김으로 이렇게 들리죠?
네.
네.
음.
무너뜨리는 놀이도 재밌네요.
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종이컵 쌓기 놀이, 뭐 무너뜨리는 놀이를 했다면 종이컵으로 몸을 감싸는 놀이를 한번 해봐요.
아.
네, 이거는 가족이랑 다 같이 하면은 서로 몸이 얼마나 크기가 다른지 모습이 다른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우리는 짠! 귀여운 곰돌이 인형을 준비를 했어요. 자, 곰돌이 인형을 한번 감싸볼까요?
네.
자, 곰돌이 인형이 조심조심 일어나야겠죠?
빼보면,
<laughs> 네, 조심조심. 짠!
와.
<laughs> 이렇게 어, 종이컵으로 곰돌이 인형 모습을 따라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네.
이건 아주 작은데 우리 친구들은 더 크게 어, 이 모양이 나오겠네요. 오늘의 마지막 놀이를 소개해 줄게요. 오늘의 마지막 놀이는 이 종이컵이랑 또 책을 같이 이용해서 놀이하는 어, 그런 놀이, 놀이인데요.
네.
이 종이컵으로 다리를 만들 거예요. 다리.
저는 여섯 개를 이렇게 깔았고요.
네.
그 위에 짠! 책을 올릴 거예요.
음.
자, 이 위에 우리가 이렇게 <laughs> 올라가 볼 거예요.
와.
오!
와.
<laughs> 네.
어머, 종이컵이 되게 약한 줄 알았더니 저렇게 힘을 합쳐서 합치니까 힘이 세졌어요.
어. 그쵸. 네. 저도 올라갈 수 있으면 우리 친구들도 올라갈 수 있겠죠.
어, 친구들.
네. 이렇게, 어, 선생님이 지금 책을 위에 올려서 작은 다리를 만들었는데 이번엔 아주 긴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이 다리가 무너지지 않, 않을까 방법을 찾으면서 이 놀이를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과연
과연 <laughs> 무너지지 않고 네, 건널 수 있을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건널 수 있을까? 네.
우와.
와.
우와! 우와! 무너지지 않았어요. 네. <laughs> 이렇게, 어, 책과 종이컵을 이용해서, 어, 다리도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계단이요?
네.
음.
계단은 층이 달라야겠죠.
네.
네. 여기보다 여기를 더 높게, 그리고 여기는 더 높게.
음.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사 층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음, 이제 한 층 더 올라가야겠네요.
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여기는 <laughs> 혹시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어, 네, 손을 잡고, 어, 천천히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손을 잡거나, 음,
어, 저도 조금 두려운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네, 혹시 무너지지 않을까, 네, 걱정도 되는데, 와, 와, 와!
좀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잡고. 오! 아, 못하셨어요.
와!
와!
다리, 아! <laughs> 네, 내려왔어요. 어, 재밌는데요? <laughs> 음. <laughs> 네, 이렇게, 어, 마지막 놀이는 책이랑 종이컵을 이용한 그런 놀이를 한번 소개해줬어요. 어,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소개해준 <laughs> 다양한 놀이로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요. 안녕.